아, 이 친구 마지막을 해금을 다 해가지고 머릿속에 있는 거로 뽑아서 뇌수를 빨아먹는 그런 게임인가? 마지막 남은 게 이 친구밖에 없는데? 자, 오늘 할 게임 Her Tree the Puzzle House. 배경에 있는 것들을 조합해서 탈출하는 퍼즐 게임이래요. 바로 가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보자! 아, 어, 일단 입장하는 것도 되게 독특하고요. 아, 이거를 옮겨서, 아, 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순서대로 뭐 누르면 되겠지? K F G 하는 법은 뭐 친절하게 잘 알려주고 있고요. 아, 여기에 열매를 다 모으는 건가 보다. 사랑의 열매. Let's go. 음. 아, 난이도가 그렇게 뭐 전혀. 이건 뭐야? C? 오케이. 아, 저게 확인 버튼이고요. 힌트도 있는 것 같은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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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한 열다섯 개만 깨면 될 것 같죠? 빠르게 빠르게 가봅시다. 스테이지가 알아서 넘어가줘서 되게 좋네. 어, 뭐야? 어, 갑자기 그녀가 나왔습니다. Her Tree, the Puzzle House. Let's go. 아, 갑자기 분위기 방탈출? 어머, 아, 이런 거 스테이지 형식이구나. 그럼 이거를 이런 식으로 돌아보면서 뭔가 만들어야 된다는 거잖아. 뭔가 여기에 이렇게 딱 순서대로 걸치면 알파벳 하나 나올 것 같지 않아? 계속 이렇게 돌리다 보면 검은색이랑 뭔가 조합을 해야 될 것 같죠? 느낌이 뭔가 이렇게 하면 뭐 D, H, I 뭐 이런 거일 것 같고. 어, 뭐야? 아, 이거를 이거를 옮길 수가 있네? 아, 이거를 다 움직여 봐야 되나 봐요. 이거를 뭔가 배치를 해서 나오는 알파벳이 있어야 되는 것 같죠? H 이건 맞는 것 같고, 이게 여기, 이게 여기. 아이에이치씨, 오케이. 아이에이치씨.
응, 아니야.
어? 이게 아니라고? 아, 이게 뭐 이, 삼, 사 그건가? 이, 삼, 사. 나름의 질서가 있는 것 같아요. 에이치씨아이. 아, 오케이. 에이치씨아이. Let's go. 좋습니다. 깨면은 바로 다음 거. 엥? 어이? 어? 우짜스카이? 갑자기 비가 오살나게 오는데? 우리 take a look도 있고요. 음, 이거는 뭔가 위치를 맞추는 것 같죠? 얘랑 얘랑일 것 같고. 아, 이렇게 이, 이, 이건가 보다, 이거. 오케이, 좋습니다. 어, <laughs> 에, 알파벳이 어딨지? C. 일단 여기 중간중간 뭔가 비어있는 것 같은 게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거든? 어? 맞물리는데? 잠깐만, 이거 맞아? 맞물렸다, 맞물렸다. 흰색 부분을 가려야 돼요, 이걸로. 이렇게 와, 와구지를 집어넣어. F 여기에, 여기에도 와구지를 집어넣어. 그러면 이, 이거겠지? 에프 아이 에이. Wow! Holy moly! 에프 아이 에이. 야, 이게 평범하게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그냥 맞추는 게 아니라 겹치고 막 내려놓고 윤병 쌈바리를 제껴버려야 돼요. 어? 이걸 꺼내는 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 Oh, so cute, baby. 이제 다 꺼낼 수가 있죠? 이건 뭐지? 와, 이거 <laughs> 에, 갑자기 시작된 틀린 그림 찾기. 자, 돌아봅시다. 네 개가 딱 맞물리는 그 알파벳 지점이 있을 거란 말이지. 오? 알파벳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숫자인가? 일, 일, 사? 사. 사 맞는 것 같고. 삼, 삼, 어, 팔? 어, 이, 이, 어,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일, 이, 삼, 사, 오. 맞는 것 같지? 일, 이, 삼, 사, 오. Let's go! 와, 이거 어렵다. 알파벳만 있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데? 지들끼리 막 섞고 연병해가지고 쌈바리까지 해야 돼요. 쉽지 않습니다. 한번 깬 거는 들어갈 수가 없나봐. 어, 여기도 뭐가 됐다. 이거는 그냥 크기대로 맞추는 거 같죠? 어, 대충 이런 느낌이죠. <laughs> 어, 씨에이에프, Let's go! 앙앙앙. 응, 좋아요. Perfect. 금방 깨겠는데? 어, 한번 깬 거는 뒤돌아보지 않는 것이 이것의 덕목인 것 같기도 하고. 가시고기. 야, 골치 아픕니다. 조합을 어떤 식으로 해야 알파벳이 또 나올까? 아니, 뭔가 모양대로 맞춰야 되나? 위아래가 똑같은 애들끼리? 여기가 좀 떨어져 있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지. 어, 어, 이, 이 됐다. 이. Holy shit. 그럼 여기는 I? I겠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What the shit? 뭐야 이게? B E I? 아? 아씨, 뭐지? 어? 설마 이건가? H E B? 이것도 아니네? 에, 그럼 얘가 뭔가 있다는 거야. 아! 에이에이치이비구나. 에이에이치이비. 미친! 앞대가리를 생각 못하고 있었네. 오케이, 좋습니다. 생선 맞췄고. 이거는 어디다 쓰는 물건인고? 아! Oh my god, holy shit! 상당히 심오해집니다. 뭔가 여기에 큐브를 맞춰가지고 막 그 나오는 그 알파벳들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일단 여 네모칸 맞추는 거는 처음부터 있었던 거니까 여기 사이드를 맞추는 게 맞는 것 같거든? 이걸로 과연 뭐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냐가 문제인데, 아, 이렇게 연결을 시켜야 되나? 아, 맞는 걸 찾아봅시다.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뭐 얘 이거 이거 열로 와. 그리고 이걸 열로 보내. 그러면은 이가 여기 가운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이 있겠지?
홀리 몰리! 예, 마지막에 여기 여여여여여 확인 버튼 요요요요요요요요. 아, 좋아요. 야, 게임이 쉽지 않습니다. 음, 와우. 뭐야 이거? 전혀 가늠이 안 되는데? 어쩌라는 거지? 한 칸씩 봐야 되나? 어, 사 곱하기 삼 십이 엑스 십이 사 곱하기 삼 엑스에스에스였죠. 아! 아, 이거구나! 사 곱하기 삼이 아니라 순서였어요. 일, 이, 삼, 사, 오. 아, 좋습니다. 야, 이 자식이 이거 한 칸씩 때려 넣어가지고 이거 상당히 싸가지 없는 자식. 음, 이건 뭘, 이건 뭐지? 아, 시작된 고난과 역경 또 시작됐습니다. 이 자식이 이거 제가 물 부족 국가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아, <laughs> 이게 또 겹쳐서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예, 퍼즐이 띄엄띄엄 나오는 것도 아니고 super hot 고봉밥으로 나오니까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이걸 겹치는 거는 확실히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다부지게 겹쳐야 되나? 어? 어? 야? 어? 이거 맞는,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맞긴 뭐가 맞아 이 자식아. 근데 이거 주사위 같지 않아? 이 같은 눈금끼리 같은 칸에 넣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미친 쌉소름. 홀리 쉣. 됐다. 일, 이, 삼, 사. 됐습니다. 야, 이게 같은 칸끼리 맞추는 게 맞네. 야, 이 게임도 어떻게 하는지 슬슬 파악이 되는데? 다음 퍼즐 가져와. 아, 다시 돌아가. 예, 보니까 약간 안성재 셰프님 빙의해가지고 이 게임을 보자면 이 게임이 의도하는 바를 파악을 해야 돼. 딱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단 말이지. 약간 비스듬히 봐, 비스듬히. 어? 야, 야, 야. 이, 어? 이거네. 됐다, 됐다. 그림자였어. E, C, F. E, C, F. Let's go. 됐다. 미친. 평범하게 보면 안 됩니다. 평면으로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경기도 오산이야. 조심해. 긴장하라고. 다 빼. 마지막 잎새. 이 피 다 떨어지고 나면 나는 어? 탈출을 못하지 않을까? 일단 노래 자체가 뭔가 그 서울 같은 데에서 개최하는 착시 미술관? 이런 느낌이거든? 아니면 갑자기 막 제주도에 있는 미술관 이런 느낌으로. 자, 이것도 뭐 배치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상당히 골치스가 아프죠? 이것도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주사위구나 이 자식아. 일, 이, 삼, 사 그거잖아. 그러면은 얘를 이열로? 이열로? 이스트 저걸 가릴 게 필요한데? 열로? 그리고 너 열로 열로 열로. 이거 이거 맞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야, 쉽다.
<laughs> Easy peasy lemon squeezy. 여기 건 다 깼고요. 이게 한 맵당 예, 그 퍼즐들이 짝짝 있나봐. 여기도 깼고 이제 여기 퍼즐은 네 개, 그 다음에 세 개. 뭐야, 거의 다 했는데? 게임이 뭐 그렇게 예, 솔직히 좀 어렵긴 합니다. 상당히 복잡스럽고요. 어... 근데 이거 시간만 들이면 어떻게든 깨긴 하겠네. 하지만 저는 최대한 빨리 깨는 것을 목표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끼리 겹치면 뭔가 알파벳이 나오지 않을까? 얘네 게임의 의도가 항상 정확하게 겹치면은 암시롱 안 나와. 뭔가 어중간 빵빠리하게 겹쳐야 된단 말이지. 이건 누가 봐도 B 같은데? 사 비. <gasps> 사 비 네 번째가 B라는 소리겠죠? 그럼 이건 뭘까? 일 번 H? 이걸 다 겹치는 거는 절대 아닌 것 같고. 오, 야 뭐야 이거. E F E F. 야 됐다 이거. 이거 다 겹쳐야 되는 거야. <laughs> 일 I E F 삼 E 사 B. 스콜. 야 좋습니다. 야 진짜 게임 참신하다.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시점을 다르게 해가지고 보는 게임을 얼마나 어? 어? 아, 어, 에, 어? 오랜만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 자식들도 점끼리 붙이다 보면은 뭔가 아구지가 맞지 않을까? 요 사이가 진해지면서 알파벳이 하나가 나올 것 같은데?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이거 A? 누가 봐도 딱 완벽한 A죠? A, C, H, I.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든 순서대로 잘 갔습니다. A, C, H, I. 후후! 좋아요. 깔끔 쌉니다. 다음은 야옹 야옹 양양이에요. 이 균열들끼리의 뭔가 규칙이 있어 보이죠? 맨 위로 오는 순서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 얘가 맨 위. 일, 이, 일, 이, 삼, 사. 어, 이렇게 순서대로 가죠? 뭔가 겹치는 부분끼리 넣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는데. 어? 이거다. 쌓는 거다 이거. 일, 이, 삼. C, D, F. C, D, F. Let's go. 마트리오시카였죠? 어, 또 뭐가 있어? 어, 여기 있다. 황천에 뒤틀린 완두콩을 한번 재배를 해봅시다. 아하, 골치스가 아프군요. 어, 잘린 거 엿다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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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 뭐야, 끝이야 이거? 일, 이, 삼, 사. 어? 진짜로? 아니 <laughs> 이렇게 이거저거 그냥 막 갖다 댔는데 이게 맞다고? 뭐 감사합니다. 상당히 잘 맞았고요. 여기도 네 개 다 모았지? 자, 여기 마지막 세 개.
아, 이 친구 마지막을 해금을 다 해가지고 머릿속에 있는 거로 뽑아서 뇌수를 빨아먹는 그런 게임인가? 마지막 남은 게 이 친구밖에 없는데? 어, 친구야, 가슴을, 가슴을 열어라! 어, 어, 쥐구멍이다. 뭐야 이거? 아, 여기 숨어 있었네. 건방지죠? 어, 라이트를 비춰서 퍼즐을 또 풀어봅시다. 모양대로 뭔가 넣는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들어갈 때 알파벳을 하나씩 만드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죠? 디아이비 Let's go. 이 게임의 의도는 이제 저한테 다 파악이 됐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쉽고요. 얘네들끼리도 이렇게 붙이면은 뭔가를 뜻하는 바가 있겠죠? 아, 이거다! 얘 입에 물리고 이거네! 이에이치에프. 아, 오케이. 꼬리끼리 붙이고 머리끼리 붙이고 이에이치에프. 좋습니다. 아, 이거 좀 더 어려운 거를 가져와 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되게 재밌다. 이거 시리즈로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또 뭔가 눈금끼리 맞추는 그런 느낌인가요? 어? 여, 마지막에 얘기 있는 게 보니까 마지막에 나가면서 이거를 눌러라 이거 같은데, 그러면 이게 눈금이 가는 길이겠죠? 그럼 길을 한번 만들어 보자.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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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얘가 알파벳 G. 여기랑 여기고 얘가 C. 그러면은 위치가 이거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얘 이거겠죠? 길을 이으면은 그럼 이, 이거겠죠? 이렇게? 와, <laughs> 이게 제일 어려웠다. 아, 이거 인정. 이거 진짜 인정 인정. 야, 이거, 야, 게임 진짜 심오하게 잘 만들었네. 좋습니다. 자, 나갈 땐 불 끄고 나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새치머리 친구, 어, 가슴 균열이 좀 커졌는데? 마, 열어봐라. 어? 아, 이게 또 뭘 할 수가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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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조각나버린 내 마음. 아, 디씨아이 디씨아이. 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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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미안하다. 어, 실수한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야! 어이! 방갈주, 어, 사람을 죽였어. 어? 어, 어, 와우. 어, 다시 시작인가요? 어, 뭐지? 터치가 안 되는데? 다시 열었던 상자를 닫고 나와서 고양이 엥?
무엇을 뜻하는 건지 아직 이해가 잘... <gasps> 이 친구의 심상 속에 있는 퍼즐 게임을 맞추고 있었던 그런 그냥 어... The End. 뭐지? 그냥 상상력이 상당히 풍부한 친구였나? 일단 퍼즐 난이도 자체는 솔직히 그렇게 막 낮다고는 얘기를 못할 것 같아. 생각보다 막혔던 부분도 엄청 많고 시간을 들이면 어떻게든 다 통과가 되기는 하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나름 심오하고 재미있고 독특하게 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거 후속작 같은 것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재밌고 신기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